혹시 주변에 지나치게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과 관계를 맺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처음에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의 비판과 지배적인 태도 때문에 고통받았던 경험은요? 이러한 관계는 단순히 스트레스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기며 심각한 경우 공황장애와 같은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칭찬하다가 어느 순간 비판과 통제로 당신을 조종하려 합니다. 너는 부족해, 너 없으면 안 돼 같은 말로요. 그리고 그 결과 숨이 막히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공황 발작이 찾아옵니다. 모든 게 그 사람 때문인데 문제는 나라고 느껴지죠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문제는 당신이 아니라 그 사람입니다. 관계를 끝내고 도움을 구하세요. 당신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. 우리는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.